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해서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최종 목표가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최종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도 제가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개발한 급등하는 코인 찾는 프로그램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프로그램 돈 주고 사서 쓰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제 프로그램 한번 잘 이용하셔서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더리움 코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활성 예치금이 현재 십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이 수치는 이천이십일 년 약 한 십일월경, 십일경에 갱신했던 거 이후로 지금 십팔 개월 만에 활성 예치금이 지금 다시 한번 갱신을 했고요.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있고 지금은 건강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코인에서는 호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밈코인이 요새 좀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페페코인이라든지 플로키, 에이아이 도지 이런 코인들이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이 밈코인이 활성화가 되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수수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채굴하고 있는 채굴자들이 가져갈 수 있는 수수료가 높아진다는 이야기고, 그 이야기는 코인의 붐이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 이더리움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언제 팔아야 될지, 그리고 다시 한번 내가 뭐 보유하고 있는 매수 지점이 고점이신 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그게 궁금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지고 계시는 종목 최종 목표가와 신규 매수 지점 궁금하시죠? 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 문자 보내주시면 분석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전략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삼육육 이구오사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을 보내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전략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급등하는 코인들 자동으로 분석해주는 에이아이 신호 분석 프로그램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문자로 종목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예, 이더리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과거에 하락폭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현재 뭐 이백 선 가까이에서 차트가 움직이지는 않고 있고요. 현재 이평선도 계속해서 건강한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의 여력의 힘은 아직 빠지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이더리움 가격대인데, 현재 이더리움 가격대는 사실상 들어오는 거래량보다는 조금 낮다라고 보시면 되지만 사실상 지금 진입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곧 있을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어떻게 날지, 금리 인상 이후에 씨피아이 지수 발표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 해당 부분을 정상적으로 잘 넘어간다면은 지금에 갖고 있는 이 상승 도력을 좀 더 좀 더 오래 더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정확하게 가격대 부분이 예, 매물대 형성도 지금 현재 가격에서 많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들어가기에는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내려갈지 약간 도박성이 짙기 때문에 조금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총이 무거운 이더리움 같은 코인으로 수익을 낼 수 있기는 지금 현재 장에서는 조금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뭐 이더리움 같은 코인보다는 짧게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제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잡을 수 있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해당 신호 받으시면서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시고 짧게 짧게 수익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을 찾나요? 하시겠죠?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에이아이 인공지능 신호 탐지기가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을 찾아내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린 급등 종목입니다. 카바 진입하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어제 프로그램에서 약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목표 수익률 잡고 들어가라 했는데 진입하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제 프로그램 잘 이용하시는 분들은 목표 수익률 부근에 익절 잡아놓고 수익 보셨을 거고 천만 원 정도 진입하셨으면 약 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급등하는 코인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여기 에이아이 신호 탐지 시스템 보이십니까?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빅데이터를 통한 알고리즘으로 수많은 데이터를 취합해서 급등하는 코인을 잡아냅니다. 급등하는 코인 잡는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보내주시고요. 우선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만든 에이아이 코인 신호 탐색기가 매초마다 신호를 갱신합니다. 그러다 평소와 다르게 수급이 들어오거나 급등하기 전 그런 패턴들을 파악을 하는 거고요. 해당 신호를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한 다음에 네, 종목을 찾아냅니다. 보시면 이렇게 종목도 나오고요. 네, 가격 얼마에 들어가라도 나오죠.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 신호 강도인데 칠십이 퍼센트가 이게 이 신호가 얼마나 정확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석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이 꾸준하게 잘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방금 보셨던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지 프로그램 사용할 수 있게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만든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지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에 궁금하신 분들 네, 문자 보내주시고요. 가입비나 리딩비 뭐 이런 거 요구 안 합니다. 그냥 저는 유튜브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종목으로 수익 챙기시고 그냥 구독과 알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야, 영상 하단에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육육 이구오사 번 여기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하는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도 궁금하지만 빠르게 정보 얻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운영되는 단체 카톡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유튜브 홍보 차원으로 재능 기부해드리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수익 만드시면 되고요. 단톡방 링크는 저희 하단에 보시면 이 번호로 카톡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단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 보고 있으셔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단톡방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하면서 같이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